자, 지금 바지 딱 봐도 두툼하죠? 구겨져 있고요. 안에 솜 밴딩 되어 있습니다. 진짜 한겨울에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예요.
아, 예쁘다.
컬러감 너무 예쁘죠?
지금 입어도 너무 좋아요. 음, 그리고 요, 이 다이아몬드 펠팅이 너무너무 귀여워요.
여기 이렇게. 이제 부츠 같은 거 겨울에 신으시잖아요. 그럼 털 부츠 이제 그런 거 신으실 적에 이렇게 접어서 입으시고 부츠 이렇게 맞춰가지고 신으시면 되는 사이즈예요. <laughs> 저는 키가 백육십사다 보니까 조금 기장이 졸업하기에는 그런 부츠나 이런 어그 같은 거 신어서 신었을 때 이렇게, 이렇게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. 맞추셔도 되는데 사실 위아래 바꿔서 컬러블록으로 입으시면 되게 예쁘거든요.
바꿔서 입어도
지금 요것도 지금 상의를 초록 말고 이렇게 연두로 같이 입어주시면 또 너무 예쁘거든요. 그래서 위아래 별도로 각각으로 입으셔도 되고요. 같이 셋업처럼 그렇게 컬러 맞, 다르게 맞춰서 입으셔도 되게 괜찮습니다.
아, 어, 요게 진짜 이 바지가 너무 좋은 게 가격도 너무 좋지만 지금 안감도 다 면이에요. 뒤집어 보면 전체 다 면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땀, 땀 흘리잖아요. 그럴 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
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플라워로 안감 넣어서 이렇게 접어서 입었을 적에 밑에 또 포인트로 예쁘게 입을 수 있게 부츠나 그런 거 신으시거나 아니면 좀 키 작으신 분들, 이렇게 좀 너무 길다 하시는 분들은 접어서 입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.
지금 바지는 네, 네 컬러.
바지는 네 가지예요. 바지는
초록, 핑크, 동생 입고 있는 핑크, 그다음 초록, 그다음 제가 연두, 그다음 노랑.
노랑. 바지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고요. 상의는 이제 연두를 빼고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. 상의는.